음? 잠깐만. 제 닉네임 바꿨네. 성공인 중개사 오공맘으로. 귀여운 거 보소. 아, 자주포가 너무 많다.
Los geht's!
슈발, 이거 뭐 중형 라인 갈 수가 없는데 이러면 그냥 등대나 쓸까? 오, 네시하네 저거. 자, 우선 이쪽으로 오고맘이랑 그릴레 가는 거 봤고, 이파이브도 같이 존나 세지 지금 오른쪽. 쟤네 피기. 그러면은 그나마 약한 곳은 왼쪽. 음, 저쪽에 있구만 역시.
Der ging voll durch ihre Panzerung.
어? 뭐야 이거 왜 스팟 안 뜨냐? 이거 걸릴 것 같았는데 안 걸리네. 제 바샷 하나 가서 깝치는데 저거 갱뱅 안 당하게 내가 잘 도와줘야 될 것 같다.
Wir haben sie nicht mal angekratzt. Gegnerisches Fahrzeug ausgeschaltet.
음, 걸리네. 중요 라인 털린 것 같진 않은데 털렸네.
뭐라 표현해야 되지? 털린 거 같지 않은데 털렸더라. 너무 손해가 컸어. 중요라인 너무 많이 죽었다 애들이. 쟤네 오고마 풀피야. 해안가를 우리가 역으로 밀어야 될 상황이야. 이거는 지금 어쩔 수 없어.
Der ging voll durch ihre Panzerung.
이거 잡겠지? 한 바퀴 도네. <laughs> 그래, 루사망. 둘, 셋. 안 나왔네. 어? 판저 일구칠구 별풍선 오십 개 감사합니다. 아프리카 보고 있습니다. 게임 집중 중이라 딴 데 보고 있었는데. 아, 이거 이기기 빡세겠는데. 쟤네 오공맘이 피가 너무 많아 지금. 슈니컴인 것도 있고. 오케이. 또 걸렸네 역시. 뭐 절로 갔고. 저 이백 처리 못하니까 오공맘이 답답해서 뛰어간 건데 나한테 기회지 이러면은. 아, 이거 탕핑 나냐?
Ha, der ging voll durch ihre Panzerung.
저 그릴레 처리 못하나? 대놓고 했는데. 오케이. 오케이.
아마 쟤네 이육일이 무조건 나를 죽일라 그럴 거야.
Erwischt.
그럼 게임 이기거든.
Sie haben uns eine Kette abgeschossen. Wir stecken fest.
아, 유튜브 감사합니다.
Kette wieder funktionstüchtig. Los geht's.
떼우사가 막 뛰어오지, 사고 잡으려고.
Gegnerisches Fahrzeug ausgeschaltet.
흠. 그래서 안 나가고 이육일 조준 끝났으니까. 야, 그래도 슈니컴은 슈니컴인가 보다. 저쪽에 성공이 오만 끌고 가가지고 이백 잡았네. 결국 우리가 이겼지만. 야, 피 많은데 아직? 오, 뭐야. 피 아직 많아. 어이구? 그럴래 그냥 캡이나 하지. 씨발 뭘 쏘겠다고. 아이. 야, 이러면 게임 이상해져. 잠깐만. 조금밤이 내가 오른쪽에 있는 줄 알고 저쪽으로 보지. 여기 있어. <laughs> 어이구. 나 잡겠다는 의지가 많은데. 네. 응, 트위치도 하고 있어. 이겼네요 이러면.
근데 원래 느긋하게 하는 슈니컴들이 무섭지. 왜냐면은 솔직히 나 같은 슈니컴들은 아무래도 뭐라 해야 되지? 지금은 레오를 타서 그런데 원래 이렇게 안 하잖아, 내 플레이 스타일이. 근데 얘 카운터 치려고 일부러 그런 건데 레오로 좀 빡세긴 하네. 그러니까 이거를 잘해야 돼. 상대방에 잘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만약에 얘가 나랑 같은 라인이면은 그냥 맞다이를 까면 되는데, 만약에 다른 라인에 갔잖아, 얘가 아까 우리 이백 조지로 갔잖아. 그러면 그 사이에 진짜 다른 상대방의 다른 라인을 조져놔야 돼, 이기려면. 방금처럼. 그래야지. 만약에 서로 라인을 처리하고 왔잖아 지금 서로. 그 상황에서 맞다이 까는 거야 또. 트위치 주소? 트위치에서 얄땅 치면 나와, 영어로.